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동문 여러분께서도 편안하게, 네, 오랜만이시죠? 잔디밭에 좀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천히 함께 해주셔도 좋습니다. 젖어서 조금 힘드신가요? 네. 자, 혹시나, 네. 서 계신 분들께서 서 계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이제 개회식의 본격적인 식순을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44회 신용준 재경 동창 회장님이십니다.
네, 환영합니다. 자, 이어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역시 44회 정명균 총동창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49회 김웅기 모교 교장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자, 이후의 내빈 소개는 높은 기수부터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동문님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으십니다. 만수무강을 위해서라도 큰 박수 부탁드리며 13회 염희택 자문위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전 춘천시민회 회장 31회 송무웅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막 도착하셨습니다. 미국 캠퍼스빌 대학 교수님이신 31회 서광하 동무님 환영합니다. 다음은 32회 윤종삼 기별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37회로 가겠습니다. 37회 한승일 제10대 재경 동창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40회 김익환 제9대 재경 동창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자, 이어서 41회 장준택 제11대 재경 동창회장님께서 함께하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전 MBC 사장님 역임하셨죠. 41회 엄기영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전년도에 이어서 올해도 환한 표정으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41회 송자훈 춘천시민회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43회 임창선 명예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강원도민회 수석 부회장이시죠. 43회 류영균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전 국방정보본부장인 삼성장군 44회 황원동 동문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50회 허인구 G1 강원민방 사장님께서 자리하셨습니다.
50회 육동한 강원연구원 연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소개하겠습니다. 53회 윤호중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유일하게 국회의원으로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59회 최종문 체육대회 주관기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원로 선배님께서 참석하셨으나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널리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이제 44회 신용균 재경 동창회장님께서 인사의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역시 따뜻한 박수로 모시겠습니다.